한 달, 두 달 지나니까 뭔가 이상했어요. 드라마 보는 것도 지겹고 산책하는 것도 따분하고 무엇보다 하루가 너무 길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시간이 이렇게 천천히 갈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요. 젊을 때는 시간이 금이라고 했는데 나이 들어보니 시간이 독이 되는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예순여섯 살입니다. 은퇴할 땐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다 싶었어요. 회사에서 삼십 년 넘게 일했으니까 이제 좀 편하게 살아도 되지 않을까 했죠. 하지만 지금은 돈도 없고 할 일도 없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안 하다 보니 몸보다 마음이 먼저 병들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은퇴 후 삶이 어떨지, 정말 편할지 아니면 오히려 더 힘들지 말이에요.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아마 공감하실 부분이 많을 거예요. 끝까지 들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은퇴하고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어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지 않아도 되고 지하철 출근길 인파에 섞이지 않아도 되고 상사 눈치 보며 야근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아내가 해주는 아침밥을 천천히 먹고 신문도 구석구석 다 읽고 평소에 못 본 드라마도 몰아서 봤어요. 낮에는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오후엔 낮잠도 자고 이게 인생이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뭔가 이상했어요. 드라마 보는 것도 지겹고 산책하는 것도 따분하고 무엇보다 하루가 너무 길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시간이 이렇게 천천히 갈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요. 젊을 때는 시간이 금이라고 했는데 나이 들어보니 시간이 독이 되는 것 같았어요. 아내와도 대화가 줄어들었어요. 원래는 저녁에 집에 와서 회사 일 얘기도 하고 힘든 일 있으면 털어놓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할 얘기가 없어요. 오늘 뭐 했냐고 물으면 그냥 집에 있었다고 하고 드라마 봤냐고 물으면 응 하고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만 대화가 끝나니까 아내도 저도 어색해 하더라고요. 결혼해서 삼십 년 넘게 같이 살았는데 이렇게 할 말이 없을 줄은 몰랐어요. 자식들은 또 어떻게 했겠어요?
처음엔 아버지 이제 편하시겠다면서 많이 쉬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연락도 뜸해지고, 그러고 보니 예전엔 제가 바빠서 자식들과 시간을 많이 못 보냈는데 이제 시간은 많은데 자식들이 바빠서 못 보내요. 아이러니하죠. 딸아이는 육아하느라 바쁘고 아들은 직장 다니느라 바쁘고 가끔 안부 전화는 오지만 그것도 의무적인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다가 가장 큰 문제가 생겼어요. 돈 문제였죠. 은퇴할 때는 나름 준비했다고 생각했어요. 연금도 나오고 퇴직금도 받았고. 그런데 막상 살아보니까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생활비는 기본이고 공과금, 보험료, 병원비까지. 특히 나이 들수록 병원 갈 일이 많아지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연금만으로는 빠듯했어요. 아내도 눈치를 보더라고요. 전에는 마트에서 장 볼 때도 자유롭게 샀는데 이제는 가격표를 꼼꼼히 보고 할인하는 것만 골라서 사고 외식도 줄이고 용돈도 아껴 쓰고 그러면서 점점 위축되는 게 느껴졌어요. 돈이 없으니까 어디 나가는 것도 부담스럽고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조심스럽고 친구들 모임에 나가면 더 마음이 아팠어요. 어떤 친구는 사업을 해서 여전히 돈을 벌고 있고 어떤 친구는 연금이 넉넉해서 여행도 다니고 저만 이렇게 쪼들리는 것 같아서 자격지심이 생기더라고요. 모임에서도 술값, 밥값 낼 때마다 부담스러웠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모임에도 안 나가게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지고 집에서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고 있으니까 아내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러면 안 될 것 같다고 뭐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맞는 말이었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폐인이 될 것 같았거든요. 몸도 점점 약해지고 머리도 멍해지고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다시 일을 해보자고. 돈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할 일이 있어야겠다 싶었거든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미칠 것 같았어요. 사람은 뭔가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일자리 센터에 갔어요. 젊을 때 취업할 때도 가본 적 없던 곳이었는데 육십 넘어서 처음 가보네요. 그런데 거기 가서 구직 신청서 쓰는데 정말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나이, 학력, 경력 다 쓰는데 육십육이라고 쓰니까 직원이 은근히 난색을 표하는 게 느껴졌어요.
어르신 이 나이에 일자리 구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몇 군데 지원해 봤어요. 마트, 주유소, 택배회사, 청소용역 업체. 그런데 대부분 연락도 안 와요. 몇 군데서는 나이가 좀 그렇다면서 돌려서 거절하고 면접 보러 간 곳도 있었는데 면접관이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려요. 아들뻘 되는 사람한테 일 열심히 하겠다고 말하는 게 얼마나 서글프던지. 한 달 넘게 찾아다녔는데도 소식이 없으니까 점점 절망적이 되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쓸모없는 사람이었나 싶었어요. 젊을 때는 회사에서 나름 인정받고 일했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아무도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경비원을 구한다는 공고를 봤어요. 우리 아파트가 아니라 옆 동네 아파트였는데 지하철역 근처라서 교통은 편했어요. 망설이다가 전화해 봤어요. 나이를 말하니까 한번 와보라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면접 기회가 생긴 거죠. 면접 보러 갔는데 관리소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일이 좀 힘들다고 하루에 십이 시간씩 서서 근무하고 교대로 일하니까 밤낮이 바뀌기도 한다고. 그래도 괜찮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솔직히 힘들 것 같았지만 그래도 일자리가 생긴다는 게 고마웠어요. 열심히 하겠다고 대답했죠. 첫 출근 날 정말 떨렸어요. 삼십 년 넘게 사무직으로 일하다가 이제 경비실에서 서서 근무하게 되니까요. 유니폼 입고 거울 보는데 낯설더라고요. 내가 정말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 선배 경비원분이 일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분도 비슷한 나이셨는데 처음엔 힘들어도 익숙해지면 괜찮다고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차량 출입 관리하고 방문자 출입 확인하고 택배 정리하고 시설물 점검하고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았어요. 제일 힘든 건 서서 일하는 거였어요. 젊을 때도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아팠는데 이 나이에 하루 종일 서 있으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특히 겨울에는 경비실이 춥고 여름에는 더워서 고생했어요. 에어컨이 있긴 한데 전기료 때문에 함부로 틀 수도 없고. 그런데 제일 마음 아픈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입주민들 중에는 친절한 분들도 계시지만 경비원을 우습게 보는 분들도 있어요.
인사해도 모른 척하고 반말하고 심지어 화가 나면 경비실로 와서 소리 지르는 분도 있고, 경비원 주제라는 말을 들을 때는 정말 화가 났어요. 저도 사람인데 나이도 많은데 왜 이렇게 무시하나 싶었거든요. 특히 힘들었던 건 택배 문제였어요. 요즘은 택배가 정말 많이 와요. 하루에 백 개 넘게 오는 날도 있고, 그걸 다 정리해서 각 동별로 나누고 입주민들이 찾아가면 확인하고, 무거운 것도 많아서 허리가 아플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어떤 입주민은 택배가 늦게 왔다, 물건이 상했다며 경비실로 와서 따지기도 해요. 저희 잘못이 아닌데도 말이에요. 밤 근무가 제일 힘들었어요. 밤에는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지루하기도 하고 졸음이 와서 고생하기도 하고, 특히 새벽 이 시, 삼 시쯤 되면 정말 힘들어요. 라디오 듣고 신문 읽고 순찰 돌고 해도 시간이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졸면 안 되니까 커피 마시고 버텨야 해요. 겨울에 특히 힘들었어요. 밖이 춥다 보니까 경비실도 춥고 차량 통제하러 나갈 때는 정말 떨렸어요. 감기도 자주 걸리고 몸살도 나고, 한 번은 빙판길에서 미끄러져서 넘어진 적도 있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그때 정말 서글펐어요. 내가 왜 이 나이에 이런 고생을 하고 있나 싶었거든요. 병가를 내야 할 정도로 아팠던 적도 있어요. 몸살 감기가 심하게 와서 열이 펄펄 나는데 그래도 근무를 나가야 하나 고민했어요. 결국 관리소장님한테 전화해서 하루 쉬겠다고 했는데 대체 인력은 어떻게 할 거냐고 하더라고요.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아픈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니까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도 이 일을 계속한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돈 때문이었죠. 적긴 하지만 그래도 매달 월급이 나오니까 생활에 보탬이 되었어요. 아내 눈치 안 보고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고 친구들과 가끔 만날 수도 있고 경제적 여유가 생기니까 마음도 좀 편해졌어요. 두 번째는 할 일이 생긴 거였어요. 집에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는 정말 무료했는데 일을 하니까 하루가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이 좋았어요.
사람은 아무래도 뭔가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사람들과의 관계였어요. 물론 무시하는 입주민들도 있지만 친절한 분들도 많아요. 매일 출근할 때 인사해 주시는 분, 명절 때 떡 가져다 주시는 분, 수고 많다고 말해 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힘내서 일할 수 있었어요. 특히 어린 아이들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할 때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아파트에 사는 할머니 한 분은 매일 경비실에 들러서 안부를 물어보세요. 오늘 몸은 어떻냐? 감기는 나았냐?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인사 정도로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도 혼자 사시는 분이더라고요. 서로 외로운 사람끼리 정을 나누는 것 같아서 고마웠어요. 또 기억에 남는 건 한 번은 아파트에서 응급 환자가 생겼을 때예요. 한밤중에 구급차를 불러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신속하게 대응해서 환자를 병원에 보낼 수 있었어요. 나중에 그 가족분이 덕분에 큰일 안 났다며 고마워 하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보람을 느꼈어요. 제가 여기 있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게 뿌듯했거든요. 하지만 일하면서 느낀 서글픔도 많았어요. 가장 힘든 건 사회적 시선이었어요. 친구들을 만나면 요즘 뭐 하냐고 물어보는데 경비 일한다고 말하기가 창피하더라고요. 전에는 회사 다닐 때 당당했는데 이제는 일자리가 있다는 게 고맙긴 하지만 자랑스럽지는 않았어요. 자식들 반응도 복잡했어요. 처음에는 아버지가 굳이 그런 일까지 하실 필요가 있나 했거든요. 나름 자식들 앞에서 체면을 유지하고 싶었는데 경비 일을 한다고 하니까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물론 자식들이 노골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동창회 같은 데도 가기 어려워졌어요. 다들 요즘 뭐 하냐고 물어보는데 솔직히 말하기가 부담스러웠거든요. 어떤 친구는 여전히 사업하고 있고 어떤 친구는 연금으로 편하게 살고 있는데 저만 경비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싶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많았는데 나중에는 그래도 일이 있다는 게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집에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보다는 훨씬 나았거든요.
무엇보다 제 존재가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느낌이 좋았어요. 입주민들이 저를 보고 인사하고 택배 받을 때 고마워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작은 일이지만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느 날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었는데 어떤 입주민이 우산 없이 나오신 거예요. 경비실에 비상용 우산이 있어서 빌려드렸는데 며칠 후에 새 우산을 가져오시면서 그때 정말 고마웠다고 하시더라고요. 별것 아닌 일인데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게 기뻤어요. 또 한 번은 아파트에 처음 이사 온 젊은 부부가 있었는데 이것저것 모르는 게 많아서 저한테 자주 물어보더라고요. 쓰레기는 어디에 버리는지, 관리비는 어떻게 내는지, 주변에 마트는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걸 알려드릴 때마다 정말 감사하다고 하시는데 제가 오히려 고마웠어요. 제 나이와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걸 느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힘들었어요. 몸이 점점 힘들어지는 걸 느꼈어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붓고 눈도 침침해지고 젊을 때는 밤새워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밤근무 한 번 하면 며칠 동안 몸이 안 좋더라고요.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지 걱정되었어요. 급여도 사실 많지 않아요. 생활하는데 보탬은 되지만 여유롭게 살 정도는 아니거든요. 특히 병원비가 많이 들 때는 부담스러웠어요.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야 하는데 돈 때문에 미루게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도 가장 힘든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가끔 보면 저를 그냥 경비원으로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 많은 할아버지 정도로만 생각하고 한 사람의 인격체로는 안 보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물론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시선을 받을 때마다 서글펐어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젊은 입주민이 경비실로 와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주차 문제 때문이었는데 자기 차가 긁혔다면서 씨씨티비 확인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최대한 정중하게 대응했는데 그 사람은 계속 큰 소리로 당신들이 제대로 관리를 안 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 하더라고요. 나이도 저보다 훨씬 어린 사람이 반말하면서 화내는 걸 보니까 정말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래도 참았어요. 일자리를 잃을까 봐서요.
이 나이에 다른 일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참아야겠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집에 와서 아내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아내가 당신도 그 사람 아버지 뻘인데 왜 그런 말을 들어야 하냐고 하더라고요. 맞는 말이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런 일들이 쌓이다 보니까 가끔은 내가 정말 이 일을 계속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돈도 적고 힘들고 무시당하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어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의 그 공허함을 다시 느끼고 싶지 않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일이 힘든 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노후에는 쓸모있는 존재라는 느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경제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자존감을 회복하는 게 더 중요했어요. 제가 여기서 일하면서 느낀 건 나이 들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족만으로는 부족해요. 직장이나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 동네에서 만나는 사람들, 그런 관계들이 있어야 외롭지 않더라고요. 집에만 있으면 아무래도 사회와 단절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물론 일이 완벽한 건 아니에요. 힘들고 급여도 적고 때로는 서글픈 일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보람을 느끼면서 살 수 있어서 감사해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 지금도 여전히 경비 일을 하고 있어요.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예전보다 훨씬 편해요. 할 일이 있고 사람들과 만날 수 있고 작지만 수입도 있으니까요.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것도 나름의 삶이라고 생각해요. 젊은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은퇴 준비를 할 때 돈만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은퇴 후에 뭘 하면서 살 것인지도 미리 생각해 보세요. 취미든 봉사활동이든 아르바이트든 뭔가 할 일이 있어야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살기에는 인생이 너무 길어요. 그리고 나이 들어서 하는 일에 대해서도 편견을 버리세요. 경비원이든 청소원이든 배달원이든 모든 일에는 나름의 가치가 있어요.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들이고 그 일을 통해서도 보람을 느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자신이 쓸모 있는 존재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은퇴 후에도 삶은 계속됩니다. 쓸모 있는 존재라는 느낌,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최소한의 경제력. 이 모든 게 함께 있어야 노후가 외롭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